전남 나주시는 15일 영강동 어울림센터 2층 대강당에서 2025 나주 읍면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 역량강화 워크숍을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협의체 위원 및 민관협력 역량 강화를 위해 마련한 이날 행사는 나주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주관한 가운데 공공위원장인 윤병태 나주시장, 민간위원장 홍철식, 대표협의체 위원, 실무협의체 위원, 20개 읍면동협의체 위원 및 담당 공무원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마을복지와 읍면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의 역할에 대해 특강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우리 나주시도 여러분들의 그런 성원에 또 발맞춰서 더 잘 해 나가기 위해서 다방면으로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 차원에서 좀 새롭게 진행되는 사업을 말씀을 드리면 우리 나주시 통합 복지지원 공유 플랫폼 사업이 행안부 공모를 통해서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사업을 통해서 우리 복지시설 또 사회 서비스 정보를 이렇게 한눈에 이제 파악해서 지금 취약 대상이 되고 있는 1인 가구, 또 치매 어르신, 고독사 위험이 높은 분들에 대해서 신속히 파악하고 지원할 수 있는 체계가 됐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윤병태 공공위원장은 인사말을 통해 읍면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주민들과 함께 살아가면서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이웃의 어려움을 찾아내어 민관협력을 통해 복지 서비스 등 자원을 연계하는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라고 말하며 올해 행정안전부 공모사업을 통해 갈수록 증가하는 1인 가구와 치매 어르신을 대상으로 AI 안부 살피기 및 고독사 예방 사업을 영구 임대 아파트와 취약계층 밀집 지역을 우선적으로 시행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열린 역량 강화 강연의 엄미영 강사는 마을복지와 읍면동 지역 사회보장협의체의 역할이란 주제의 강연을 통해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위기 가구 발굴 지원, 민관협력 및 지역사회보장체제 구축 등의 중요한 역할을 담당한다라며 민관협력이란 기득권이 갖고 있던 의사결정권을 지역 주민에게 내려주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나주시 대표협의체는 매년 전남사회복지공동모금회와 연계하여 취약계층 주거환경 개선, 청장년 치과치료비, 보행보조기 지원 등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읍면동별 특성에 맞는 특화 사업을 추진하여 촘촘한 인적 안전망 구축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